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멸공 북진 조국 통일은 이루어질 것이니 공산당의
예, 지금 그 이쪽으로 모이지 마시고요. 저 떨어주세요. 예, 떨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아, 지금 지나가면서 방송하는 사람은요, 아, 우리 자유보수파가 아닙니다. 저 지금 태극기를 앞에다 꼽았는데, 아, 저자는 지금 현재 국민들과 태극기를 분리시키고 괴리시키고자 하는 그 어떻게 보면 프락치라고 봐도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자가 지금 우리 아, 태극기 집회를 교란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삼월 일일 이렇게 서울시장과 대한민국 경찰, 더 나아가 문재인 정권에서 대한민국의 표현의 자유를 핍박하는 이 현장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서서 다른 분들께서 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번 오늘도 지금 남대문 경찰서에서 과할 정도로 저희들을 보호해주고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남대문 경찰서장이 바뀌니까 이렇게까지 기자회견에도 거의 기동대가 오듯이 이렇게 과하게 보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월 이십육일 최대집 대한의사협회장이 기자회견을 필두로 해서 대한민국의 의료 전문가들이 중국에서 입국하는 자들에 대한 전면적 입국 금지를 지금까지 일곱 차례 이상 얘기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작은 단체들은 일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 대통령의 긴급 재정 명령을까지를 요구하며 입국 금지를 중국 전역으로 확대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중국 대사관에도 부족하나마 서한, 자, 서한 전달을 두 차례 하며 기자회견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월 이십일일 날 불과 이월, 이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불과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훌륭하신 박원순 서울시장은 중국에 가서 중국으로 중국 공업단을 비롯해서 중국 관광객을 유치한다고 그 생쇼를 하시더니 이십일일 날, 그러니까 우한폐렴이 발생하는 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시점에 갑자기 대한민국 의료계에서 주의 단계를 심각 단계로 올려달라고 했더니 그렇게 묵살하던 대한민국 정부가 이제 심각 단계로 올리진 아니하고 박원순 서울시장은 이십일일 날 뭐가 그렇게 갑자기 급해졌는지 서울 광장을 그리고 광화문 광장을 기준으로 집회 금지를 통보했습니다. 저희 단체 같은 경우는 금요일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네 시 삼십오 분에 문자로 집회 금지 통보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총무과 팀장에게 제가 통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단체가 어떠한 집회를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몰라요. 그래서 제가 집회에 금지 장소에 명확한 장소를 특정하고 집회 규모, 면적, 참여자 연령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공문 내용에는 그 단체가 주관하는 이십이일부터 집회 및 향후 집회를 일정을 모두 금지하겠다고 합니다. 저희 단체가 광화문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 일주일에 몇 번씩 집회와 기자회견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원순이가 저희들을 원체 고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공문을 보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내용을 명시해서 빨리 공문을 요청을 했습니다. 기자회견은 괜찮느냐? 자, 그것이 지난주 목요일까지 오지 않아서 제가 목요일날 다시 더 디테일하게 해서 서울시청에 가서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금요일날 왔는데 이 자들은 집회와 기자회견의 구분도 제대로 하지 아니하고 공문 회신을 해왔습니다. 제가 한 가지 묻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실 서울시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남대문 경찰서 관계자 여러분, 광화문 광장만 아니면 대한민국 국민들 다 모여서 강남역에서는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여서 집회도 상관이 없습니까? 지난주 목요일 종로경찰서, 서울지방경찰청, 그리고 서울, 아니, 경찰청에 똑같은 내용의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왜 지금까지 회신을 하지 않은 겁니까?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라는 자들이 집회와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고발까지 당한 시민들이 공문을 보내고 민원을 넣는다면 당신들이 먼저 나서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정해줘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범법자가 되지 아니하지 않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와 같은 우파 시민단체들이 이러한 기자회견과 소규모 집회를 하지 않는다면 어디에 가서 이 우한폐렴의 심각성을 알리고, 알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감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우한폐렴의 심각성을, 이 우한폐렴의 책임이 문재인 정권과 그리고 집권 여당이 있음을 명확히 하시고 주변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이 우한폐렴의 심각성을 전달하는 언론인 되시고 언론 매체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자유당 호국단 오상종 대표께 감사드립니다. 박수 치지 마세요.